예, 선생님들 반갑습니다. 김종훈입니다. 어, 네. 건강히들 보내셨죠? 예. 어, 바쁘네요. 예. 바빠요. 안 바쁠 줄 알았더니 굉장히 바쁘네요. 하루하루가. 예. 피곤하고. <laughs> 아, 네. 오늘 같은 날은 아, 저도 좀, 좀 일찍 쉬고 싶었는데 방금 전에, 방금 전에 기사를 보냈, 보내고 출고가 됐어요. 아, 이런 날 힘들어요. 굉장히 늦게까지 열한 시, 밤 열한 시까지 일을 하는 날은 힘들어. 힘들어. 왜냐면은 아, 이렇게 이제 구속영장 심사가 있는 날은 이 빨라야 이제 열한 시, 열두 시에 결과가 나와요. 보통 이제 한 새벽 한두 시쯤 결과가 나오는데 오늘 제가 이제 스카이데일리 그 저기 뭐예요? 저, 저 윤석열이 내란 일으켰을 때 십이월 삼일에 계엄군이 선거연수원에서 중국인 간첩 구십구 명 그 체포했다고 보도한 그 스카이데일리의 허겸이라는 기자가 있어요. 오늘 이 사람에 대해서 오늘 구속영장 심사가 있었던 거예요. 근데 그 결과가 열한 시 다 돼서 한 열 시 한 반쯤 나왔나? 이제 그 결과 쓰고 열 시 반, 아, 열한 시, 열한 시, 열 시에 나왔구나. 열 시에. 그 결과 쓰고 그 기사 쓰고 그리고 나서 이제 배치된 거 보고 정리하고 그러니까 좀 오래 걸렸네요. 그 스카이데일리 기자는 어, 기각 났어요. 구속영장 기각. 음. 근데 어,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각 날 것 같았어요. 왜 기각이 날 것 같았냐? 아, 그의 그 그러니까 뭐랄까 허위사실 보도에 대해서는 이미 다들 문제라는 건 알고 있어요. 근데 그 이외에 증거를 뭐 인멸한다든지 아니면 뭐 도주 우려가 있다든지 도망 염려가 있다든지 뭐 증거를 뭐 어떻게 뭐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엄밀히 따지면 이미 보도가 나왔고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그 누구예요? 캡틴 코리아라고 그 자기가 씨아이에이라고 속이고 다닌 그 저 정신 나간 인간 하나 있었잖아요. 그런 상황에서 어, 중국 대사관 그 가가지고 공격하다가 잡혀간 그 미국 소식통이라고 그 기사 속에서 언급됐던 이 사람이 이미 구속된 상황 속에서 어, 위조 신분증까지 들고 다니면서 얘기했던, 실제로는 육군병장 제대했던, 미국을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그 사람의 발언에 근거해서 이 기사가 나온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 이제 더 이상 뭐 이거에 대한 기사 허위 사실에 대해서는 더 이상 뭐, 뭐 없어.
그러니까 오늘 아 이거에 대해서 구속영장에 대해서는 기각 나올 것 같더라고요. 아니나 다를까 아 기각이 나왔습니다. 아 기각이 나왔어요. 맞아요. 안병희. 기각이 나왔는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. 그 오늘 이정재 영장 전담 부장판사예요. 근데 이, 이 부장판사가 뭐라고 얘기했냐. 강제 수사 등 물리적 증거 자료가 이미 강제 수사 등을 통해서 충분히 수집됐다고 말을 했어요. 네, 구-, 잘 읽어드릴게요. 이거. 정확하게 기각한 이유가 범죄 혐의에 대해 법리적 다툼이 있는 점, 그리고 강제 수사 등을 통해 물리적 증거 자료는 상당 부분 수집되었고 피의자도 수사기관에 삼 회 출석해 조사를 마쳤으며 관련자들의 진술도 대부분 이루어져 인적 증거 자료 역시 상당 부분 수집된 점 등을 고려하면 현재까지의 수사 진행 상황을 살펴보고 여기에 피의자의 연령, 가족, 직업 등 사회적 유대관계와 범죄 전력 등을 종합하면 현 단계에서는 피의자를 구속하여 할 필요성 내지 상당성이 인정하기 어렵다면서 영장을 기각한 거예요. 뭐 예상대로, 예상대로, 음, 예상대로. 근데 선생님들 오늘 내가 이 보도 관련해 가지고 하나 재밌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. 오늘 실은 어, 영장심사가 사백십삼 호였나? 삼백십사 호였나? 내가 조금 헷갈리긴 한데 아무튼 사 번 출입구에서 중앙지법 사 번 출입구에서 항상 영장심사 받는 데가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서관으로 들어와요. 대부분 검찰을 거쳐서 구속 상태이기 때문에 어, 일단 들어와요. 그렇게. 다 서관을 통해서 들어오는데 그래서 오늘 기자들도 다 뻗치기를 그 앞에다 서관 앞에서 사관, 사 번 출입구 앞에서 다 하고 있었죠. 근데 제가 이제 오늘 열 시 반에 심사여 가지고 보통 한 열 시 십오 분에서 이십 분쯤 와요. 이런 경우는. 근데 오늘 뭔가 촉이 미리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아홉 시 오십오 분부터 그 사 번 출입구 앞에 서 있었어요. 내 후배랑 좀 통화 좀 하고 개인 통화 좀 하고 있다가 기자들 굉장히 그 앞에 많이 있었죠. 사진 기자들 굉장히 많고 영상 기자들도 많고. 근데 고개를 딱 통화를 하면서 내가 고개를 딱 돌렸는데 그 동관 쪽으로 해가지고 뒤쪽으로, 그러니까 서관 쪽이 아니라 동관 쪽으로 해가지고 마스크, 검은색 마스크를 쓴 한 남자가 걸어오는 거예요. 그 뒤쪽으로 이렇게. 근데 아무도 그 사람이 허겸 기자인 걸 몰라. 그러니까 사진을 보긴 봤는데 마스크를 끼고 있고 그냥 막 툭툭툭 걸어오니까 뒤에서 나타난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도 몰라. 그래가지고 근데 내가 딱 보니까 허겸 기자인 거예요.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. 그게 이렇게 쭉 들어가더라고요. 그냥 기자들을 뚫고 그냥 쑥 들어갔어요. 아무도 못 찍었어요. 근데 내가 그래서 어떻게 했냐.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하길래 따라갔죠. 따라가서 "허겸 기자님이시죠?" 이랬더니 "누구냬요?" "오마이뉴스 김종훈이다." 나 혼자 이제 엘리베이터를 같이 타고 올라갔죠. 엘리베이터를 같이 타고 올라가면서 물어봤죠. 어 근데 이제 엘리베이터 타면서 변호인이랑 통화를 하는지 자기 지금 올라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, 엘베에서. 내려 가지고 이제 물어봤어요. "어떻게 좀 컨디션 좀 괜찮냐? 오늘 걱정되거나 그렇진 않냐?" 그랬더니 "걱정은 전혀 안 되고요. 어 뭐 들어가면 들어가는 거죠. 때 되면 나오는 거고요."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, 되게 쿨하게. 그래서 내가 "그러면은 그 말은 결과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?"라고 내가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"아니요. 결과를 예단하는 건 안 아니고 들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걱정은 전혀 없다는 말이에요. 왜? 팩트니까. 자기가 보도한 게 팩트니까 자기는 걱정이 없다는 거예요." 내가 그래서 "아 그러셨구나. 알겠습니다." 하고서 이제 들어갔어요. 들어가고 나는 그 앞에서 서성이고 있었어. 근데 들어갔는데 아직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 화- 화장실 간다고 오더라고요, 다시. 그러면서 이제 나를 보면서 내가 그 앞에 앉아 있으니까 나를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. 어 "화장실까지 쫓아올 거예요?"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내가 그래서 "아니요. 안 안 쫓아갈 겁니다." "안 쫓아갈 거예요." 내가 얘기했어. 그래서 앉아 있었죠. 그랬더니 자기가 이제 화장실에서 나오면서 자기가 법조 사 년을 했대요. 그다음에 나한테 이 저기 "이름이 뭐라고요?" 이렇게 되묻더라고요. 그래서 "저 오마이뉴스 김종훈이다." 얘기를 했죠. 그랬더니 <laughs> 그랬더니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? 저한테 "몇 년 차예요?" 예. 저 "십삼 년 차다." 그랬더니 나한테 몇 년 차를 묻더라고요. 나 "십삼 년 차라." 그랬어요. 그랬더니 쪼끔 약간 놀래. 놀라면서 "아 물 오를 때구만요." 이래요. 물 오를 때라고. 물 오를 때라고 하면서 또 가 그쪽으로. 그래서 내가 이 순간에 "그래요. 고생하세요." 하고서 이제 헤어졌어요. 그러고 나서 나는 인제 와서 기사를 쓰고. 근데 내가 이 순간에 선생님들 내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일단은 내가 생각보다 연차가 제가 나이도 많고 생각보다 제가 나이도 많고 연차도 제가 꽤 되죠, 십삼 년 차니까. 근데 내가 십삼 년 차일 거라 생각을 못 했겠지. 자기 기- 법조에서 자기도 사 년 있었대요. <laughs> 그러면서 내가 십삼 년 차라고 하니까 좀 놀란 거야. 그러면서 "물 오를 때라고만이라고 이런 평가를 했어요, 순간. 그래서 내가 그 순간 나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아니 물론 나보다 연차가 많을 수 많겠죠. 나보다 연차가 많을 거야, 아마. 근데 십삼 년 차 기자한테 몇 년 차냐고 하면서 물 오를 때라고 얘기하면서 자기는 내가 몇 년 차인지 이 허겸이라는 사람이 몇 년 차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나보다 더 오래됐으면 십오 년 차든 뭐 이십 년 차든 내가 모르겠어. 모르겠는데 십삼 년 차 이상 됐으니까 나한테 물어볼 때구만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겠죠. 저한테. 근데 이런 평가를 하는 사람이 어 이런 보도를 해? 그 캡틴 코리아라고 하는 그 정신 나간 인간 제대로 된 확인도 안 하고 피씨방에서 신분증 조작한 씨아이에이랑 모사드 신분증 조작한 그 인간 어 미국 소식통이라고 얘기하면서 그 사람의 증언을 바탕으로 그 사람의 어 내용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그날 십이월 삼일에 선관위에서 선거 아니 저기 미군이 선거연수원에 체포 중국인 구십구 명 주일 미군 기지로 압송했다는 이런 보도를 해요. 이거 어디서 나온 거예요? 캡틴 코리아에 나온 거야. 정신 나간 인간. 이게 나한테 물어봤다고 그런 얘기하면서 하는 그 기자 이게 발언이에요, 선생님들. 소리가 이상해요? 지금도 그래요, 선생님들? 지금도 그렇습니까? 계속 그래요? 소리가? 아, 왜 이러지? 근데 마이크 이거 껐다 키면은 어, 잠깐만요. 다시 잠시만요. 지금도 계속 그래요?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아, 잠깐만요. 선생님들.